아니 뭐 동네에서 좀 좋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.
보세요.
아꾸 이뻐라. 어흥. 호양이에요, 호양이?
다리에 피가 안 통해요. 지금 다리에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요, 사장님.
어흥.
응?
그 한, 한 통에 삼백이 들어서 오는데 그거를 세 번 더 먹을 수도 있지.
아이쿠, 나 뒤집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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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엄마 알겠지? 발차기, 발차기, <laughs> 발차기, 발차기. <laughs> 시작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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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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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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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어이구 이뻐라.
동동, 엄마 왔어요? 엄마 왔지요? <laughs> 잘 잤어, 우리 애기? 어? 잘 잤어요? 어이구, 잘 잤어요. 어? 잘 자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박치기 중? 어? 아이쿠. 아, 안아줘요? 알았어. 꽃게 잡았어? 꽃게, 꽃게? <laughs> 꽃게 잡았어? 꽃게, 꽃게? <laughs> 음, 잘 안 잡혀. 움직여, 꽃게가. 음.
음, 음,
아이쿠 이뻐라. 아이쿠 다 떨어졌다.
음,
응? 아이고 고마워.
음.
잘하네 동동이. 응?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조절도 해요. 재밌어. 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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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무거라.
아빠 힘 풀렸어. 무겁다니요?
아이고 무거워라.
팔 킬로그램도 안 되는걸요?
아이고 무거워라.
<laughs>
아이고 무거워라.
슈퍼맨. 슈퍼맨. 재밌어. 날라다녀, 시안이.
음, 팔에서 우두두둑 소리가 난다. 우두두둑 소리가 난다. 우두두둑, 우두두둑, 우두두둑. 어, 너희라. <laughs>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어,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응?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어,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응? 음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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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?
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예.
시안이.
<laughs> 끝.
<laughs>
이제 끝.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<laughs> 팔 왜 벌리고 있는데? 어? 팔 요렇게 했다가, 응? 팔 왜 벌리고 있는데?
시안.
<laughs>
<laughs>
그만. 이제 끝났다. <laughs>
날라다닌다, 날라다닌다. 날라다니는 중. <laughs> 점프, 점프.
그렇지.
졸리잖아.
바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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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탕. 잡았죠? 어. 음, 이제 다 만졌지요. 어, 잡았어.
오!
꼭 잡았지요.
응. 왜 곱장나요?
음, 음. 다음 놈. 다음 놈 잡아야지. 어.